난 매일 아침 아무도 모를 때.
오늘은 예, 지금 한류를 정말 사실 이끌어오고 있는 이 콘텐츠 산업의 이 지속적인 성장, 파급 효과의 극대화를 위해서 올해 우리가 뭘 중점적으로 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중국뿐만 아니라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에도 이 아레나형 전용 공연장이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아레나형 다목적 공연장 건립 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십오 년까지 수도권 내에 일만 오천 석 규모의 공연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에는 중소 스튜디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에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이천십육 년까지 대형 다목적 스튜디오 및 디지털 후반 작업시설을 갖춘 글로벌 스튜디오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콘텐츠 업계 또한 불공정 거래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서 거래 유형 및 분야별로 표준 계약서를 개발해서 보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대중소기업 동반성장 및 공정거래 풍토 확산을 위해서 공정거래 자율준수 평가제도를 단계적으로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공정거래위원회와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내에 대중문화예술 발전지원법을 제정하여 기획사 등록제를 도입하고 이를 통해 기획사의 매니지먼트 역량을 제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초 분야인 만화, 애니메이션, 인디음악, 저예산 영화, 다큐멘터리 등 분야별로 제작, 배급, 해외 진출 위한 지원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한류를 활용해서 한국 관광 홍보 및 마케팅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한류 콘서트, 팬미팅 등 한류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한류에 대한 관심이 한국에 대한 관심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전통문화를 활용한 관광 프로그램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예, 한류는 다른 나라와 문화교류를 바탕으로 할 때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내 중국과의 영화 공동 제작 협정을 체결하고 국내의 방송사가 프로그램 공동 제작 및 교차 방영을 지원하여 사회적, 문화적 공감대 형성을 이뤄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제어개발국에 대한 인적, 물적 지원을 통해서 콘텐츠 경험 확대에도 노력하고 전 세계 삼백삼십 명에 이르는 자생적 한류 커뮤니티에 대한 지원 사업인 디지털 커뮤니티 사업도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한류 지속적인 발전 방안에 대해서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